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심으로 오월 칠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구십삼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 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 은혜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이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말씀을 제가 봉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들의 문중이 다 참여하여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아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삼 장에선 성전 미문에 앉은 베드로가 나면서 못 걸었던 자를 치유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종교 지도자들의 반응이 오늘 본문 내용입니다. 예수님을 죽인 종교 지도자들은 베드로와 요한의 행보가 매우 불편했습니다. 더욱이 성전은 종교 권력의 심장부였기 때문에 이들의 생각으로는 성전 안에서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나무에 달려 죽은 예수를 메시아로 거침없이 전하고 이스라엘을 메시아를 죽인 사람들로 매도하니까 더 이상 묵과할 수 없다고 판단했던 것이죠. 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이 성전경비 총책임자를 대동하여서 베드로와 요한 앞에 나타납니다. 이들 중 특별히 사두개인들이 등장하는데요. 이들이 등장한 까닭은 제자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사두개인들은 죽은 자의 부활을 믿지 않았기에 제자들이 성전에서 예수님 안에 부활이 있다고 가르치는 것에 매우 화가 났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처음 들어간 시간은 오후 기도 시간이라고 했죠. 종교 지도자들이 들이닥쳐서 그들을 잡은 것은 밤이 되어야 했습니다. 신문 절차들을 통해 베드로와 요한의 석방 여부를 결정해야 했지만 날이 저물었기에 하룻밤을 보내야 했죠. 세상의 권력이 이들의 입을 막았지만 이미 삼 장에서 있었던 기적과 선포된 복음 메시지를 통하여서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었고 그 숫자가 약 남자만 오천 명이었죠. 날이 밝자 더 많은 종교 지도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앞에서 복음을 듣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모였던 것과는 매우 대조되죠. 그 자리에서 대제사장들과 그들의 문중이 다 참석합니다. 안나스, 가야바, 요한, 알렉산더가 들어옵니다. 안나스는 세례요한 시절의 대제사장이었고 가야바는 현 대제사장으로 로마의 정치 권력과 가장 밀접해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등장하는 요한은요, 가야바의 후임이 되는 사람이죠. 이들은 예수님을 죽여서 꺼졌다고 생각한 예수 운동이 다시금 번져가는 것을 가볍게 생각하지 않았기에 모였던 것입니다. 이들은 질문합니다. 칠 절 하반절입니다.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는가? 누가복음 이십 장에서 예수님이 성전 청결을 하셨을 때 들었던 질문과 유사합니다. 이 질문은요, 자신들이 부여한 권위와 능력으로 걷지 못했던 자를 치유하고 성전에서 사람들의 마음을 바꾸게 만드는 것이냐고 묻는 것과 같죠. 베드로는 삼 장에서 치유와 설교에 사용된 권위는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권위이며 그 이름의 권세에 기인한다고 얘기하죠. 베드로와 종교 지도자들 간의 대화는요, 일종의 재판이었지만 내용을 살펴보면 사실상 설교와 같습니다. 팔 절에는 그가 성령 충만하였다고 합니다. 물론 앞에서도 성령 충만하였다고 했, 했지만 여기서 강조되는 이유는요, 그의 변론이 하나님의 권능을 덧입은 결과인 것과 그 과정에서 성령의 역할을 강조하기 위함이죠. 베드로는 그곳에 있는 사람들을 부르며 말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치유 사건에 대해 다시 언급하며 이 행동을 착한 일로 규정하죠. 당사자의 입에서 보면 당연히 유익한 일입니다. 분명 그 사람의 평생의 저주스러운 자리를 털고 일어난 것은 좋은 일이죠. 육체적 삶의 고통에서 해방뿐 아니라 그가 예수님의 이름을 믿고 구원을 받았다는 것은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것입니다. 지금 종교 지도자들은 어떻게 그런 일이 있겠냐고 묻는데 베드로는 너희가 그렇게 질문을 한다면 너희가 알아야 한다고 합니다. 그들이 알아야 할 것은요, 그 사람이 회복된 것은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렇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걷고 뛰며 찬양하는 사람이 그 증인이라고 말합니다.
베드로 요한을 체포하고 범죄자 취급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인 범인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지금 베드로와 요한을 신문하지만 사실상 베드로가 그들을 신문하고 있는 상황과 같죠. 베드로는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이 절을 인용해 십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예수는 너희 건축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우리 코너스톤 공동체도 이 말씀을 기초로 세워진 공동체입니다. 병자에 대한 변론은 그 사람의 구원의 확장으로 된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죠. 그 사람은 육체의 치유를 넘어 그가 믿었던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을 받았고 새롭게 거듭난 사람이 된 것입니다. 베드로는 마지막 십이 절에 이렇게 말하죠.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 우리에게 주신 유일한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다. 베드로는 성령 충만하여 당당하게 말합니다. 그에게 앞으로 어떠한 일이 생기든 상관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이 그에게 최우선의 일이기 때문이죠. 베드로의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는 기쁨과 감격이 충만할 뿐 아니라 두려움 없는 확신에 찬 눈빛과 목소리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였던 베드로와는 너무나 다른 모습이죠. 그는 구원의 확신, 주께서 재림하실 것이란 확신이 있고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굳게 믿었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당당하게 전할 수 있었던 거죠. 구원받은 자들은요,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바로 오늘 본문의 베드로처럼 말이죠. 오늘 베드로의 모습을 생각하며 성령 충만하고 복음에 당당한 삶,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는 코너스톤 공동체 형제 자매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찬송가 삼백삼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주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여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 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게 하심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날마다 말씀을 듣고 찬양할 수 있는 상황과 환경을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시고 말씀을 붙잡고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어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며 말씀대로 주께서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형제 자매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울러 복음을 전하는 데 부끄러움이 없이 당당하고 자신감 있게 전하게 하옵소서. 우리 코너스톤 공동체를 위해 기도합니다. 주의 말씀대로 세우신 공동체이오니 거듭남과 거룩함, 주의 복음으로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며 하나님을 예배하고 성경 말씀을 배우며 기도와 복음을 전함으로 은혜의 통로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해 복음을 듣고 성령 충만한 베드로의 모습과 같이 우리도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복음의 기쁨이 충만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사 다시 오신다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합심으로 기도할 제목들을 나눕니다. 먼저 깨어있는 신앙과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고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살아가도록 기도하시고요. 교회가 진리 위에 든든히 서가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들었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시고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담임 목사님과 교역자들을 위해 우리 소그룹 원들을 위해서 각자 가지고 계신 기도의 제목들을 놓고 기도하시기를 바라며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